오늘 하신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함께 말씀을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예물은 이러하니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드는 향료와 분향할 향을 만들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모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그들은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싸되 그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그 네 발에 달되 이쪽에 두 고리 저쪽에 두 고리를 달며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그 채를 궤 양쪽 고리에 끼어서 궤를 매게 하며 채를 궤의 고리에 깬 대로 두고 빼내지 말지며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둘지며 순금으로 속죄소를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반, 너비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금으로 그룹 둘을 속죄소 두 끝에 쳐서 만들되 한 그룹은 이 끝에 또 한 그룹은 저 끝에 곧 속죄소 두 끝에 속죄소와 한 덩이로 연결할지며 그룹들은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죄소를 덮으며 그 얼굴을 서로 대하여 속죄소를 향하게 하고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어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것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만들어 그 네 발 위 곧 네 모퉁이에 달되 턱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깰 곳이며 또 조각목으로 그 채를 만들고 금으로 싸라. 상을 이것으로 맬 것이니라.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가지 여섯을 등잔대 곁에서 나오게 하되 다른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오고 다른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오게 하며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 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며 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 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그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그 불집게와 불똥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지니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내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아멘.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그 부름을 받아서 시내산 정상에 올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 기슭에 있고 아론과 장로들은 산 중턱에 있고 그리고 모세는 산 정상에 올라서 이제 이때부터 사십 일 사십 야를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 이전에 지금 시내산에 몇 분 오르락내리락 해서 말씀을 받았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산 꼭대기에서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이제 이 사십 일 동안 모세가 하는 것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하늘 성소, 그래서 이 성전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고 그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 성막을 지어라 하는 그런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오 장의 내용은 이렇게 성막을 지을 수 있도록 백성들이 첫째는 그 지을 수 있는 재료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드리라고 하는 명령을 주고, 그리고 이제 언약궤, 그리고 진설병상, 그리고 등대, 등잔대, 이 세 가지의 그 기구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 내용이 오늘 이십오 장의 내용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성막을 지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재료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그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하나님은 모든 것을 뭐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인데, 그러면 뭔가 그렇게 아무것도 안, 아닌 없는 상태에서도 하나님은 뭔가 하나께 번쩍거리고 뭔가를 만들어내실 수가 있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 성막을 짓는 데 있어서 하나님은 사람들의 헌물, 사람들의 드리는 마음, 이것을 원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결국은 이 성소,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이제 모세를 통해서 성막을 지으라고 말, 말씀하시지만 이건 하나님의 준비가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내실 그 일을 위해서 미리 지금 눈에 보이는 성막을 짓게 하시는 하나님. 이것은 이제 이 성막이 이 땅에 이제 이렇게 만들어지는 과정 속에 결국은 메시아 구원자가 임할 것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 목적 하에서 성막을 짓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성막을 지을 때에 어떻게 어떤 것으로 지을 수 있느냐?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에게 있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그냥 툭 튀어나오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이 땅에 오십니다. 그러니까 마리아의 몸이 뭐냐 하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헌신이고 기쁜 마음입니다. 처녀 마리아가 가브리엘의 그 얘기를 듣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처녀가 아들을 낳을 수도 없고 또 처녀가 아들을 낳으면 그것은 가장 큰 위험한 상황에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그 은혜가 자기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자기 몸을 드리는 것. 마리아는 몸을 들여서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난다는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성막을 짓는 일에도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인데도 하나님은 백성들이 그 자기들에게 있는 것들을 내어놓게 하셨다는 것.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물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낼 수 있는 것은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금은 폐물을 다 받아가지고 나왔습니다. 그 애굽에서 받아가지고 나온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결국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셨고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그냥 마음입니다. 기쁜 마음. 오늘 우리가 이 시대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한다고 할 때에 그저 모든 그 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이라든지 어떤 힘이라든지 어떤 뭐 재물 물질도 마찬가지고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고 우리가 만들어낸 것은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받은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린다. 그래서 역대기에도 보면 다윗이 성전을 자기는 지을 수 없지만 아들 솔로몬이 성전 짓도록 많은 예물을 드리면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하나님께로 드린다. 그렇게 다윗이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첫째로 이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라고 하셨을 때에 지을 준비는 하나님이 미리 다 해주신 것이고 우리에게 원하신 것이 뭐냐 하면 바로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실들, 청색, 자색, 홍색 실, 뭐 이렇게 가는 가늘게 꼰 베실들, 또 이렇게 염소털, 붉은 물들은 수양의 가죽들, 또 이렇게 보석들, 분향할 향품들, 여러 가지 많은 물건들을 이제 성막을 위해서 이제 드리라고 하면서 팔 절에 보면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하나님이 거할 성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거할 성소를 하나님을 위해서 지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구 절에서는 내가 네게 보이는 모양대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대로 지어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모든 걸 다 보여주시고 모세는 이제 그 모든 것들을 그대로 본대로 이제 이 땅에서 성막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이십오 장에서는 제일 첫 번째가 이제 언약궤입니다. 언약궤, 쉽게 말해서 나무 상자인데, 이 언약궤를 만들고 그것은 전부 순금으로 싸고, 그리고 양쪽에다가 고리를 두 개씩 그 달고 고리에다가 긴 채를 끼웁니다. 이 채를 끼워둔다는 얘기는 언약궤 자체는 손으로 만질 수 없지만 이제 이 성막은 광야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움직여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늘 이동식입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어깨에 멜 수 있도록 긴 장대를 두 개를 이제 꽂아놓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가는 곳곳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성소의 기구를 이렇게 이 긴 채를 꽂아놓는 그런 모양으로 만드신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제일 첫 번째 강조되는 것이 바로 언약궤. 그 언약궤 안에는 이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두 돌비를 써서 말씀을 써서 줄 것인데 그 돌판을 넣어두라. 돌판을 넣는 그 목적이 바로 언약궤이고, 그리고 이제 언약궤를 덮는 뚜껑이 바로 속죄소입니다. 이 뚜껑 속죄소 위에는 양쪽으로 이제 천사들이 양쪽 쳐다보면서 날개를 펴고 서로 마주보고, 그래서 그 속죄소가 결국 하나님께서 그곳에 내가 임하겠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성막, 성소, 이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의미이고, 그것을 위해서 제일 첫 번째 언약궤, 그 언약궤 안에는 말씀이 기록된 증거의 돌판이 들어있다 하는 것. 그리고는 이제 이십삼 절에서부터는 이제 진설병상입니다. 그래서 이 진설병상은 또 마찬가지 이 상을 테이블을 만들고 또 다 순금으로 만들고 마찬가지로 또 고리를 만들고 채를 끼워서 늘 이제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이 진설병상은 이제 우리가 나중에 보면 결국은 떡을 진설하는 상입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그 떡 열두 덩이를 안식일마다 그 새로운 떡을 갖다 올려놓고, 결국은 그 떡이라고 하는 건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저 지성소에 임하신 하나님 앞에 늘 나와 있는 그런 형태. 그래서 하나님은 언약궤 위에 임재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록 휘장이 있지만 휘장 밖에 성소에 열두 지파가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늘 같이 있는 그런 모습을 위해서 진설병상을 만들고, 물론 이제 이 진설병이라고 하는 것은 떡이기 때문에 생명의 떡에 대한 상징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늘 강조하는 것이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어라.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내가 생명의 떡이다. 그렇게 말씀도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순금 등잔대가 있습니다. 이 메노라라고 하는 이 등잔대, 이 등잔대는 제일 밑에 받침은 하나지만 쭉 가운데로 쭉 올라가고 양쪽으로 세 가지씩 그렇게 나누어지면서 전체가 이제 일곱 개의 등불을 켤 수 있는, 그래서 이 등잔대는 그 성소 안에서 늘 불을 밝히는 빛이 되는, 그래서 예수님이 나는 세상의 빛이다, 생명의 빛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서 이 빛을 발할 수 있는 이런 등잔대를 순금으로 만들게 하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물론 다른 이제 그 기구들도 뒤에 계속 나오지만 이십오 장에서 이 언약궤 그리고 진설병상, 금 등잔대 이러한 기구들, 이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라 그러면서 여러 가지 치수와 크기, 모양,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아주 세밀하게 모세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그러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결국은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지어라, 나를 위하여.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는 하나님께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지어라 그랬는데, 성소를 지을 때는, 성막을 지을 때는 나를 위하여 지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되기 위해서 해야 될 일도 있지만 하나님의 임하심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할 일이 있는데, 가장 핵심은 뭐냐 하면 기쁜 마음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그것 가지고 하는 것이지 인간이 뭐 자기가 만들어낸 능력 가지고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어떤 지혜와 달란트 모든 걸 가지고 일하는데 가장 핵심은 하나님이 뭘 원하시느냐, 기쁜 마음, 자원하는 마음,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보여주신 대로 해야 될 일들, 언약궤와 속죄소, 그리고 진설병상, 진설병 상과 또 등잔대, 이것을 만들어서 결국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만나 주시겠다는 것이고, 떡을 생명의 떡이 되고 생명의 빛을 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그 의도, 이것을 우리가 안다면 이 외에 다른 곳에 가서 빛을 받을 수도 없고 다른 곳에 가서 생명의 떡을 얻을 수도 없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하나님 백성들의 가장 중요한 일이다 하는 것을 이제 우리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뭘 원하셨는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이 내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뭘 가지고 나아가느냐, 바로 기쁜 마음, 자원하는 마음, 이것만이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제대로 쓰임받는 우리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그 모든 기구들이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언약궤의 증거판에 말씀을 주시고 또 생명의 떡을 주시고 빛을 주시고 전부 하나님의 은혜 주시는 것이고, 우리는 그 모든 은혜를 받아 누리는 생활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속의 성전, 지금 신약시대는 우리 마음의 성전인데 우리 안에 빛이 있고 또 생명의 떡이 있고 말씀이 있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 마음 성전이 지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이 모세에게 보여주었던 그 성막의 그 성소들의 모든 것들이 우리 안에는 제대로 분명한가? 내 안에 말씀이 살아있고 내 안에 또 하나님의 말씀의 그 생명의 떡을 먹고 힘을 얻으면서 또 빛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었는지 생각하시면서 오늘 이 하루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또 우리 성전된 성도들의 삶이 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고 이제 그들과 함께하는 눈에 보이는 어떤 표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성막을 짓도록 모세에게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그 성막의 모든 기구들이 결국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러한 그림자이고 미리 보여진 예고편이었는데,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진정한 그 성전은 지금도 우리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성령으로 성령으로 거하 성령이 거하시는 내 마음 성전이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이 되었음을 저들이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가 어떠한 물질로 이렇게 성전을 짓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생명의 빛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서 우리 마음 성전이 온전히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가 직장에서든 또 가정에서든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참으로 또 상황이 어떠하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모신 거룩한 성전된 삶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온 성도들의 직장과 가정과 그 모든 생활 속에서 주의 또 자녀들 우리 학업 생활 속에서도 늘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위하여 지어진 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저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직 생명의 뜻과 생명의 빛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에 질병으로 고통당한 이들을 치유하시고 아버지여, 특별히 믿음이 연약한 이들을 강건하게 만들어 주옵소서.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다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사역하던 그런 뜨거운 열정들이 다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 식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결코 식어지지 아니하고 무너지지 아니하고 다시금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온 성도들의 믿음 생활 속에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나와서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의 모든 기도를 하나님 아버지 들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